저희 신당에서 주력으로 할아버지들 원력으로 부적을 내려서 부적으로 도움을 받아가시는 분들도 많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아이 점지하는, 그러니까 저희 칠성줄이나 불사줄의 할머니들이 자손을 임신을 못하거나 자식을 못 갖는 불임이나 난임인 경우에 자손 점지를 잘 하시고요. 또 부모가 자식을 걱정하기 때문에 들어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자손의 바람을 재우시는 일을 참 잘하세요. 마음을 다스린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든 일이고 어려운 일이잖아요. 그런데 이 마음도 본인의 자가에서 우러나오는 마음도 누군가하고 소통을 하고 누군가하고 대화를 하면 그 부분이 많이 소통이 되기 때문에 같이 나누고 또 보듬고 이러는 부분에 있어서 본인들이 저한테 얘기를 할 때나 본인들의 개인사의 개인 고민들을 얘기를 할 때 굉장히 푸근하고 편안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이 제가 제일 잘하는 부분인 것 같고, 또 신령님의 원력으로나 또 조상님에 대한 얽힘을 다 풀었다고 해서 다 모든 것이 다 정리가 되고 모든 것이 안위안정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는 제가 신령님 말씀을 내려받아서 조상님 좀 말씀을 내려받아서 그분들하고 소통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마음으로 불안한 마음이나 또 심리적으로 부담스러운 마음을 많이 내려놓게 되는 게 저의 가장 주특기인 것 같아요.